책임을 물리면 결국에는 지배회사. 자, 이쪽 공부를 어느 정도 하신 분들 또는 실무를 어느 정도 하셨던 분들이라면 다들 아시겠지만 국제회계기준 IFRS에서는 별도 재무제표가 아니라 연결 재무제표가 주 재무제표죠. 별도에서는 그냥 단일 실체만 있고 연결은 단일 실체, 지배회사 그리고 종속회사까지 다 포함하는 그런 연결 실체 입장에서 재무제표가 작성된 거라 경제적 실질을 더 나타내주는 이런 재무제표다. 단일 회사의 어떤 재무상태나 뭐 재무성과보다 연결 실체, 지배회사와 종속회사를 다 포함한 개념이죠. 연결 실체 단위로 판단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게 이제 뭐 국제회계기준 입장인데 이거는 흔히 아시고 계실 거예요. 근데 막상 실무에서는 연결에 대해서는 딱히 별 관심이 없어. 결정적인 이유는 뭐냐면 연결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주체인 지배회사 입장도 그렇고 각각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종속회사들이 있죠. 이 모든 곳들은 별도 재무제표 자신의 재무상태와 손익이 가장 중요하지 연결 재무제표의 숫자가 어떻게 나왔는지, 자회사의 숫자가 어떻게 됐는지, 종속회사겠죠. 이런 거에 대해서는 관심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지배회사 담당자 입장에서는 연결을 해. 근데 연결 과정, 연결 재무제표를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이 잘 수행만 됐다면, 어떤 기술적인 과정이죠. 이것만 잘 됐다면 연결 숫자가 어떻게 나왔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별도보다 그 관심과 중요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다. 지배회사 회계팀이라든지 지배회사 뭐 연결팀 이런 게 있다면 거기에서는 우리 회사가 어떻게 결산을 하고 우리 지배회사, 우리 회사가 어떻게 결산을 하고 손익이 얼마나 나왔냐가 가장 중요하지 자회사의 손익과 재무상태에 대해서는 관심이 상대적으로 떨어진다는 얘기죠. 왜냐고요? 우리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연결 숫자가 뭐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혼났어. 근데 혼났다고 해도 막상 또 뜯어가 보면은 분명 우리가 연결이라는 그런 과정을 잘했다라고 봤을 때 자회사 숫자 하나하나를 뜯어보면은 분명히 잘못된 데가 어디 있을 거예요. 숫자가 너무 이상하다라고 봤을 때. 그러면은 그 책임이 그 자회사한테 귀속이 되는 거지 지배회사 입장에서는 그 중요도가 상대적으로 떨어진다라는 거. 물론 감독당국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지배회사 니네가 컨트롤 제대로 못했다라고 책임을 지우죠. 분명 지우긴 하지만 근데 상식적으로 봤을 때는 각자 다 담당하는 업무 영역이 있고 자회사 뭐 한 곳의 재무제표가 잘못됐다라고 봤을 때는 그 자회사 담당자가 책임이지 지배회사의 연결 담당자가 1차적인 책임이 있다라고 보긴 힘들죠. 그래서 별도 재무제표에서는 별도 회사마다 이 재무제표를 작성하고 책임지는 담당 주체가 있잖아요. 그 회사가 주체가 되는데 그 실체가 있는 거지. 근데 연결 재무제표에서는 연결 실체가 주체인데 연결 실체라는 거는 가상의 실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책임을 물릴 수가 없어. 책임을 물리면 결국에는 지배회사 책임이 되는 거고, 근데 지배회사가 연결 재무제표를 제대로 작성을 했다면, 그 기술적인 과정을 잘 수행을 했다면 자회사의 어떤 숫자가 잘못되어 있다 할지라도 지배회사 입장에서는 큰 책임이 있다고 보기가 어렵다. 왜냐하면 자회사가 잘못한 거니까. 하지만 실무에서는 자회사를 관리 감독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감독 당국에서 뭐 징계 처분을 내린다든지 이런 경우는 분명히 있다. 그래서 이런 책임 여부, 어디 감독 당국이라든지 이런 데 어떤 책임 여부 이런 걸 떠나서 1차적인 책임, 재무제표의 작성 책임은 각자 별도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회사에 있다는 거. 뭐 되게 상식적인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별도 재무제표가 실무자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해요. 왜냐하면 내가 한 일이고 우리 회사 재무제표니까.
연결은 그냥 연결 실체의 재무제표야. 그렇기 때문에 실무적으로는 각각 회사의 회계 담당자 입장에서는 일단 내 회사의, 내가 다니는 회사의 재무제표, 별도 재무제표가 우선시 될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이런 부분들 간략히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 다음에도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